안녕하세요. 금방망이 다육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위해서 예쁜 아이들 간단하게 몇 아이만 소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관심 있는 아이들은 문자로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금방망이 소개 영상 시작할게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레드 티아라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5만원입니다. 레드 티아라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환엽 가이아로 들어왔던 친구예요. 사이즈는 10cm 이상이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6만원입니다. 완전 대박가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오리지널 간츠 2두 군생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4만원입니다. 사이즈 9cm 정도 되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이렇게 새끼가 삐져나오고 있네요. 오늘의 판매가는 2만원입니다. 사이즈는 15cm 이상 되는 굉장히 오래 묵은, 이 화분에서 오래 묵은 성형금입니다. 3두 군생 목대 있고요. 사이즈 15cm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10만원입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밑에 이렇게 목도리로 아가들 둘렀네요. 이 친구는 불꽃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25,000원입니다. 5cm 이상 되는 흑탄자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9만원이에요. 판매가 12만원이었고요. 오늘은 할인가 해서 9만원입니다. 사이즈는 20cm 이상이고요. 임페리얼 3두 군생입니다. 판매가는 3만원이었는데요. 오늘은 할인가 2만원 드릴게요. 임페리얼 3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4, 5cm 정도 되는 퓨어러브 젤리입니다. 판매가는 만원이에요. 퓨어러브 젤리입니다. cm 이상이고요. 아마 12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귀품종이고요. 파이어필라 금입니다. 두당 판매가 6만원 이상 하는 친구예요. 오늘 파이어필라 금 이 친구는 판매가 6만원 드릴게요. 사이즈는 15cm 이상 되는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야생마리아 철화라고도 하고요. 오늘 이 친구 판매가는 75,000원입니다. 할인가 완전 대박가니까요. 기회 한번 잡아보세요. 사이즈는 15, 6cm 정도 되는 환엽 헤르메스입니다. 짱짱하게 묵어가지고 이파리 굉장히 두껍고 예뻐요. 판매가 10만원대인데 오늘은 할인가 7만원 드리겠습니다. 환엽 헤르메스입니다. 사이즈는 15cm 이상 되는 러브퀸이라는 친구예요. 오래 묵을수록 이렇게 잎끝이 결정체를 이루고 있는데요. 군생이고요. 오늘 이 친구 판매가는 14만원입니다.
러브퀸 굉장히 매력있는 친구고요. 물은 완전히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전체가 다 든답니다. 15cm 이상 되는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판매가는 5만원 이상인데요. 오늘은 할인가로 3만원 드릴게요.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사이즈는 13cm 이상이고요. 퍼플 캔디 3두 군생인데 이쪽에 하나가 이렇게 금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4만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퍼플 캔디 3두 군생입니다. 환엽 카이저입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친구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금도 예쁘게 잘 들어갔네요. 오늘의 판매가는 4만원입니다. 환엽 카이저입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도니스로 입양을 했던 친구인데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타고 있어요. 앞뒤 굉장히 도톰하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6만원입니다. 5cm 정도 되는 체르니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8만원인데요. 원래는 10만원 판매했던 친구예요. 할인해서 8만원 드릴게요. 오늘 금방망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 010-8477-4173번으로 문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금방망이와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전주 금방망이 다육이었습니다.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